죽이는 놈이네.
어, 맛있나 봐. 어떡하면 좋아.
어, 저, 저, 아, 색깔은 슬라이스 치즈 그냥
맛있나 봐.
어, 체다 치즈.
녹인 색깔인데.
출발.
출발! 저희는 당근을 안전하게 이송해야 하는 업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연구실 입성 당근 살리기.
뭔 당근을, 아니, 뭔 당근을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이게 넘어올 수 있을까? 그러게요. 많이
어? 아니, 밭을 옮겨 옮겨?
모르겠어요.
아우, 밭을 옮겨 옮겨, 이거.
이번에는 당근은 뭐 어떤 뭐 모양이나 이런 것들이 다른 당근이 아니네.
당근이 좀 심각합니다.
왜?
당근이 제가 맛남의광장 와서는 거의 최악의 상황인 것 같아요.
왜?
봤던 거 중에. 지금 저장 창고에도 더 이상 들어갈 수 없을 만큼 재고가 많이 쌓여 있어가지고
한 이천 톤 정도가. 네. 근데 더 문제는 그거를 팔월까지 판매하지 않으면 그냥 몰라가지고 그거조차 폐기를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심지어 농사도 되게 잘 된 편이시래요.
요즘 막 그 지금 현대 사회를 살고 있는 사람들이 시력이 점점 안 좋아지고 있대요. 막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음.
핸드폰 막 보고 막 이러니까. 근데 당근에 있는 성분이 눈에 굉장히 좋은 성분이 있고 그거를 이길 수 있는 사실 가장 좋은 야채긴 하거든요, 이게.
눈에 진짜 좋죠. 예.
어, 내 시력이 안 좋아졌나. 씨. 당근, 당근이 말을 하네?
당... <laughs> 저는 세영이고.
누구야, 숙제? 숙제가 둘이야? 숙제를 기대해볼게.
아, 떨려.
자신 있겠지?
아, 네.
자신이라.
자신은 없는데.
원래는 오늘 준비한 거 말고 하나를 더 준비했었었는데 그거는 굳이 안 하고 집에서 해 먹으면 되게 맛있어서 꼭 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너무 간단해서 제가 여기 갖고 오기 좀 민망하더라고요. 근데 에?
그냥 먹는 거?
아니요. 근데 이게 <laughs> 선생님의 애호박전 같은 거예요. 당근을 되게 얇게 채 썰어가지고
당근 채전.
음.
당근 채전으로 이렇게 해봤는데
근데 그거보다 맛있어 지금 할게?
이게 더 그거는 너무 간단하고 좀 더 요리하기 쉬운 걸로. 어, 당근채전은 채 썰기도 어렵잖아요.
이렇게 짧은 시간에 할 수 있는 요리도 한번 봐야지.
일단 왜 그러냐면은 요게 당근을 삶아야 되는 거여가지고 당근을 미리 삶아달라고 부탁을 했어요.
아, 삶아왔어?
예.
얼마나 삶은 거야? 어떻게 삶는지 설명해줘야지.
어, 대략 한 삼십 분 정도 삶으면은 제대로 푹 익혀져요.
삼십 분 푸 개월 동안만?
네. 근데 이게 그 저도 선생님 그 카레처럼 갈 거거든요.
그래서 어, 어느 모양으로 해도 상관없어요.
밀가루 반죽에?
밀가루 반죽 아니에요.
너 안다고 할 때는 만나 실패, 실패하는데.
근데 아까는 그냥 생걸 갈았었잖아요.
야, 저 세영이 졌다.
졌어요?
세영이 졌어. 쟤는 원재료를 갈, 갈면서.
뭐가 다른가? 생거 가는 거랑 삶은 걸 가는 거랑?
근데 이거를, 이거를 갈았을 때 그 자체가 완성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익힌 다음에 써야 되는 거예요.
음, 궁금하다.
네. 네.
쟤는 갈면 소용없어요.
잠시만요. 네, 안녕하세요. 양세형입니다. 아, 오늘 맛남의 광장 재료는요, 바로 당근입니다. 가래떡에 찍어 먹는 당근 소스를 만들어 볼 건데, 상상으로는 굉장히 맛있을 것 같은데 어, 어떤 맛이 날지는 아직 잘 모르겠어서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당근 삶은 거를, 당근 약간 요거는 그 소스처럼 되게 찐득찐득하게 되게 도전? 당근 색은 됐고 맛을 봐야지. 맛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후. 노른자만 두 개, 노른자 두 개 넣고 그 다음에 당근 삶은 거 한 개 넣을 건데 한 개 지금 두 개
노른자 두 개.
왜 던져?
넣었으니까 요렇게 있어 보이잖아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한 개가 넘는데?
그럼 몇 되죠? 응. 그리고 우유를 조금 넣어야지, 안 그러면은 퍽퍽해서 갈리지가 않아서 한 요 정도만 넣고 설탕 두 숟갈 정도. 근데 오늘 날씨 좀 더우니까 반 숟갈만 더 넣을게요. 그리고 올리고당.
세영 오빠 이거를 지금 머릿속으로 월- 해보신 거예요, 원래는?
예, 예.
원래 메뉴 있는 거야?
없는 거 없는 거.
너 당근 잼 만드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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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가만히 있으세요. 아. 어. 자, 그리고
아, 오로지 순수 개발이네. 그럼 지금.
얘 이러면 진다니까.
요거 두 숟갈.
저기 크림치즈 두 숟갈.
두 숟갈? 조금만 더.
어, 조금밖에 안 쓰네. 어쩐 일로?
요, 요 정도면 돼요. 안 그래, 너무 많이 넣으면은 어, 당근 맛이 너무 사라지니까.
한 통 다 안 써? 저번에 누텔라 한 통을 다 썼거든. <laughs>
<laughs> 아니, 그거는 이거 숟가락 안 쓰는 거죠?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넌 다 끝난 거야?
이거 끝났고 이제 하- 하나만 구우면 돼요.
네, 그리고 이게 근데 사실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 Whole grain 머스타드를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짜잔!
그럼 저도!
너 떡 찍어 먹을 거냐, 거기다?
네.
짜잔!
어, 오케이, 오케이.
이야.
어쩐지 빵이 이길 것 같다.
선배 이게 규모가 조금
떡과 빵의 대결 같은데?
자, 이제 이 상태로 그냥 섞- 버무려주면 됩니다.
짜잔!
선생님 맛봤어, 지금.
네, 그리고 이게 근데 사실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 Whole grain 머스타드를 한 스푼을 넣어주세요.
어, 이거는 처음
이제 이 상태로 그냥 섞- 버무려주면 됩니다.
짜잔!
선생님 맛봤어, 지금.
웃기는 놈이네.
어, 맛있나 봐. 어떡하면 좋아.
오, 너, 너.
맛있나 봐요. 오케이.
너 어디서 배웠냐, 이거?
오.
네 머리에서 나올 게 아닌데?
저 진심 제가 그냥 한 거예요.
오씨, 이거, 이야. 이것도 좋아하거든. 첫째가 이 가래떡구이 엄청 좋아해.
일단 저도 라페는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이걸 사실 좀 냉장고에 몇 시간 넣어두고 그리고 다음날 드시면 더 맛있대요. 좀 숨이 한숨 죽으면 더 좋은 건데 일단 이렇게 두고
선배 이긴 것 같은데.
응?
이기신 것 같은데요?
아니, 아니야, 몰라.
살짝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
끝이야?
네, 끝이에요. 얘는.
이거 특허 등록 같은 거 해야 되는 거 아니세요?
아이,
우와.
오늘 장사할 거 많이 나오는데.
이게, 새로 보면, 그, 참고해놔야지. 당근이, 야.
맞아. 이게 후추를 살짝 뿌려야 했어요. 그런 실패를 겪고 싶지 않아요.
끝!
끝났대요. 세영 선배 끝났대요.
어? 잠깐만. 진짜요? 잠깐만요. 저, 아, 예.
천천히, 천천히.
어떻게 지금 시간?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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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 크림치즈.
네.
아, 색깔은 슬라이스 치즈 그냥 녹인 색깔인데.
어. 체다 치즈 그냥.
어.
자, 먹어보자.
야, 연남동. 응? 응, 연남동.
연남동.
떡을 찍어서. 아하, 이
연남동 느낌 내지 않아요?
야,
<laughs> 연남동.
떡은 이거다.
다행이다.
어허.
집에서 만들었어요.
<laughs> 야, 참.
얘가 실패하든지 성공하든지 둘 중에, 실패하든지 대박을 치든지 둘 중에 하나야.
아니, 어떻게 당근으로 이런, 이런 맛이 나오지?
그럴걸?
어?
응? <laughs> 네.
야, 기가 막히네.
근데 솔직히 아까 저 냄새만 맡아보고 크림치즈랑 막 이런 냄새 나서 어 이거 나는 내 취향 아닐 것 같은데 했는데 너무 맛있어.
태영이게 좀 더 달달하고 달콤하고 약간 sweet한 맛.
이야.
와.
이거, 아니, 이 음식 요리 자체가 굉장히 재기발랄한 느낌이야.
우와. 우와, 이거 이름이 뭐예요, 그러면?
지가, 지가 만든 건데 뭐.
음,
양당근?
양당근.
양당.
음, 이 이름은 양당근이야.
양당.
아니, 잠깐만. 당, 이 떡에 아무 가미 안 한 거지. 그냥 굽기만 한 거지.
네, 네. 음.
음. 당근으로 이런 걸 만들 거라고는 상상도 못할 것 같아요.
아, 근데 이 떡이랑 같이 하신 게 진짜 대박이에요.
새롭다. 어, 새로워요. 떡하고 같이 뭉치니까
아, 근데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이거 팔았으면 어디서 팔면 맨날 사 먹겠다.
대박이야, 이거 팔면은. 진짜.
제가 팔면 안 돼요?
브런치 메뉴처럼 약간.
저, 저 그거 판권 주세요.
아니 아까 선배님이 특허 같은 거 관심 없다고 하셔서 제가 하기로 정리했어요.
음.
해, 해.
야, 또 오만 원 줄게.
지갑 어딨냐, 지갑. 가만히 있어봐. <laughs>
오만 원 줄게. 오만 원?
네, 가져가세요.
그럼 저 십만 원이요.
뭐?
<laughs>
자, 자, 십만 원 남았어요.
열, 열두 개까지.
두 가지 버전 해서 나가도 되겠다.
그러네. 야, 이거 또.
빵 한쪽, 떡 하나.
에피타이저 먼저 나갈 거야 그랬나? 그게 낫겠다. 에피타이저.
지금 또 구우면 돼요.
그래.
그러면 제가 떡을 굽고 있을까요? 그냥 떡 구, 바로 구워요? 구, 아, 그거 안 하고.
구우면 돼.
응.
응.
이게 한 분당 하나가 이거예요?
한 사람당 하나.
이거, 아, 이거 한 줄?
어.
아까 기름 없이 구웠냐, 떡?
네.
응. 약간 없이 약간 겉에 노릇노릇하게 무슨 느낌인지 알지?
기름 살짝 해, 할까요? 없이. 네. 네.
됐어. 이쪽 거 다 익었어. 이쪽 거 다 먹어.
이거 담, 담아서. 일, 이, 삼. 소스 따로 나가나요? 그죠?
따로.
빵도 찍어 먹고 떡도 찍어 먹고.
자, 세 분이시죠? 자, 이제 소스가 나옵니다. 찍어 먹는 소스가 나와요.
기다렸다가. 다나 맛있는 잼 나온대, 잼. 잼.
저기 나온다, 나온다. 기다려.
어디? 어디 나와?
잼, 잼, 잼.
양세형 형아가 줄 거야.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요거 찍어 드시면 돼요. 요거 찍어서 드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꼬마야. <laughs> 찍어 드시면 돼요.
네.
내가 먹어보고. 내가 먹어보고.
많이 찍어서 먹어.
그냥 당근 가는 거 아니야?
빵도 찍어 먹고 떡도 찍어 먹고. 더 찍어 먹어도 돼. 더 듬뿍 찍어서 먹어.
음.
<laughs> 맛있어? 맛있어? 당근 아니야?
찍어 먹고.
아유, 예쁘다. 색깔 예쁘지.
더 찍어 먹어도 돼. 더 듬뿍 찍어서 먹어.
맛있어?
멋있어. 멋있어. 이것도 맛있다.
맛있다. 달콤해.
맛있어. 그지?
아, 이게 뭐 어디서 먹어본 것 같기도 한데.
호박죽 아니에요?
응, 그렇게 부드럽지 않아?
그러니까.
어디야? 응, 크림빵 안에 있는 것 같아. 그치? 너희들은 잘 안 먹잖아, 원래 당근을.
응.
잘?
아까웠어요.
응.
이건 맛있다.
색이 저기네. 당근 색깔 같지가 않네.
너무 맞춰보고 싶어.
색깔은 당근이고 맛은 치즈야. 그리고 달아.
이게 뭐?
여러 가지 맛이 되게 조화롭게 있어.
근데 많이 안 달아.
응. 그러면서도 안 단 건 아니야, 그렇게.
맛있어. 많이 먹으면 이따 조금 맛있는 거. 이것도 맛있긴 맛있어.
맛있어?
네.
맛있어?
맛있어.
아, 맛있어?
네.
너무 좋대요, 애들이.
그래요?
네.
이따가 카레 나오면 더 맛있어, 이제. 어, 카레로 이제 든든하게 배 채우고 가면 돼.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야. <laughs> 어, 대박인데?
왜?
너무 맛있어 해주시니까 신기해가지고.
맛있잖아. 너 오만 원 주고 샀다 내가?
예.
저 십만 원.
시끄러. 너.
아, 나, 나 그러면은 예빈이한테 팔게요.
그래, 나 갈게 그럼.